마지막으로 만나볼 곳은 우주 전파를 연구하는 전파망원경의 핵심 부품, 카메라로 비유하자면 이미지 센서와 같은 부품을 연구하고 제작하는 곳인 수신기 측정 개발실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수신기를 측정하는 장치인데요.
네.
이 안에 천문용 수신기가 들어가 있고 신호를 넣어서 나오는 시그널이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나오는지 측정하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에 이제 수신기 아래판이 보이는데 이게 아래서부터 이렇게 삽입이 되거든요.
아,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렇군요.
얘가 이제 시그널을 발생을 시키고, 네네네.
아, 얘가 시그널을 주는 거예요?
시그널 발생을 시키고 걔가 이제 안에 이제 수신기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실제로는 이제 얘가 망원경에 설치가 되니까 망원경은 이제 부경으로부터 망원경에서부터 이렇게 오는데 그거를 이제 일종의 흉내내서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아. 그러면은 여기에서 발생되는 신호는 이게 전파망원경에 들어가 있는 수신기니까 RF일 테고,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이제 상온에서 작동을 하고 있는데 전파 수신기는 4켈빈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실제로는 냉각을 하게 돼요.
마이너스 269도로 냉각이면은 헬륨 쓰나요?
네. 네, 헬륨. 그러면 이제 이 수신기가 이제 수축을 하게 되잖아요.
네.
수축을 하면 성능이 약간 저하가 됩니다. 그 저하된 게 그래도 우리 이제 디자인된 목표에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실험 장비를 만든 거고요.
네.
지금 이제 상온 상태와 그다음에 냉각 상태를 두 개를 비교하기 위해서 이제 비교 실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얘는 상온이고 냉각 상태는 따로 있겠네.
네, 냉각 상태는 네, 그쵸. 뒤에 이제
우주로부터 날아오는 전파를 정밀하게 받아낸다는 것은 사실상 적외선을 수신하는 일보다도 훨씬 기술적으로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온도가 조금만 높아져도 그 물체가 주변으로 전파를 방출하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기본적으로 전파 망원경의 수신부는 상당히 낮은 온도를 유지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자신이 만들어낸 잡음 때문에 제대로 된 정보를 수신할 수 없게 되어버리거든요. 뿐만 아니라 우주에서 날아오는 전파 영역은 신호가 매우 미약하기 때문에 이를 감지할 수 있도록 초저잡음을 갖는 수신기가 필요하게 됩니다. 현존하는 전파 대역 초저잡음 센서들은 특정 온도에서 회로의 저항이 0이 되는 초전도 현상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극저온의 환경에서도 디자인한 센서가 잘 작동하는지를 검증하는 실험을 해야만 합니다.
여기 냉각기를 컴프레서, 헬륨 압축기인데 압축기를 통해서 이제 냉각된 헬륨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쟤를 4켈빈 냉각시키게 됩니다.
아. 아. 네, 이 하나의 실험 장치에서 상온에서 한번 실험하고 냉각시켜서 한번 또 실험하고 그렇게 해서 그 두 개를 비교를 해서 성능이 얼만큼 이제 차이가 나는지를 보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이 수신기를 이런 어떻게 보면 테스트를 하는 거니까 수신기를 여기서 만들기도 하는 거죠.
네네네. 아, 그렇죠. 수신기 저희가 직접 만드는 것입니다.
만든 다음에 테스트할 테니까.
네.
아, 그렇군요.
네.
수신기를.
그렇다면 센서는 어떻게, 어디에서 연구되고 만들어질까요?
바로 이곳 밀리미터파 부품 개발실에서 제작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기 지금 잠깐만 앉으셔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이제 수신기에 들어가 있는 수신기의 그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검출 장비가 하나 있습니다.
오! 아, 네. 아, 일종의 센서인가요, 그러면?
우리는 이거는 이제 믹서라고 부르는데, 주파수를 100기가에 있는 주파수를 주파수 1000을 거쳐가지고 한 4기가나 증폭을 쉽게 할 수 있는 주파수로 내리는 역할을 하는 믹서라고 불리는 장치입니다.
아, 네.
근데 이 믹서가 4켈빈에서 동작을 해요.
아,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 믹서를 갖고 수신기를 만들고요. 이걸 준비해 왔는데 이걸 잠깐 보시면 되게 천체에서 수신된 신호는 시간에 보면은 뭐 이렇게 굉장히 잡음처럼 보여요.
네. 네. 굉장히 지저분한.
예, 지저분하죠. 근데 이거를 수신을 한 다음에, 수신을 한단 말은 우리가 다루기 쉬운 주파수의 레벨로 낮춘다는 소리입니다.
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뭐 신호 처리 장치, 여러분들 핸드폰에 있는 뭐 장치들하고 똑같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장치를 통해 갖고 굉장히 불규칙한 잡음 같은 신호에서 우리가 신호를 빼낼 수가 있어요.
아, 네.
스펙트럼이라고 부르죠. 실제 천체로부터 오는 신호는 뭐 예를 들어 115기가, 굉장히 높은, 1기가면 벌써 10억 번, 1초에 10억 번 움직이는 신호인데 굉장히 빠르죠.
네. 굉장히 빠르죠.
얘를 바로 우리가 사실 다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를 이제 일반적으로 아까 주파수 낮추기 이런 믹서 장치를 써갖고 주파수를 100기가에서 6기가로 떨어뜨리는 거죠.
네. 어우.
정보는 잃지 않습니다. 그대로, 예, 주파수만 낮아져요. 정보는 똑같이 있고,
정보는 잃지 않고 그대로 6기가.
이상적인 수신기는 증폭을 잡음도 시키고 신호도 증폭하죠. 그러니까 기계라는 거는 잡음인지 신호인지 모르죠. 다 같이 증폭을 하는데, 실제 수신기는 증폭만 할 뿐 아니라 자기가 잡음을 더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잡음이 만들어져요.
예, 모든 물리적인 장치들은 다 잡음을 만듭니다.
사실 제 디지털 카메라도 노이즈가 끼겠죠.
예, 잡음을 만들고 있죠. 예.
<laughs>
근데 이 잡음이 더해진 게 큰 신호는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데 천체로부터 오는 신호는 굉장히 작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그 신호가 굉장히 작기 때문에 그 신호를 이렇게 잡음이 더해지면 여러분이 빛이 굉장히 밝은 빛이 있는데 어두운 백열등이 하나, 태양 옆에 있는 백열등을 여러분이 수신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힘들겠죠.
거의 뭐 굉장히 힘들죠.
태양 너무 밝고 이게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죠.
네.
똑같은 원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잡음이 더해지면 약한 신호들은 검출하기가 힘들어져요.
어,
그걸 검출하려면 태양빛을 가리던지, 안 그러면 엄청난 굉장히 오랜 시간 여러분들이 관측을 해야지 얻을까 말까 하게 되죠. 수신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잡음을 덜 더해야 되고, 수신기가 안정이 안 돼 있고 막 시간에 따라 출렁출렁 되면 안 되겠죠.
아, 그쵸.
그럼 이게 신호인 줄 알겠죠. 굉장히 안정적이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사실 저희가 만드는 수신기의 목적은 여기 굉장히 잡음이 작고 굉장히 고안정도의 수신기를 개발해야 되고요.
어,
그런 디바이스로 아까 초전도 믹서가 굉장히 저잡음이고 저잡음으로 안정적으로, 그러니까 망원경이 사실은 굉장히 미약한 에너지를 모으고 모아진 초점면에 있는 시그널을 잡음 없이 검출해내는 게 수신기의 1차적인 목적이고요. 그다음에 그 만들어진 신호를 뒤쪽에서 이제 신호 처리를 통해서 이제 알아내는 그런 게 이제 전파 천문학이 하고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전파 망원경을 통해 얻은 신호에서 유의미한 신호를 잡음 없이 받아내기 위한 연구. 대덕 전파 망원경을 통해 심원 천체들의 특성을 연구할 수 있었던 것도, 또 초장기선 전파 간섭계 시스템이라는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만들어 블랙홀을 들여다볼 수 있을 정도로 높은 분해능의 전파 망원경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던 것도 모두 우주에서 일어나고 있는 미묘한 신호를 예리하게 검출해낼 수 있는 믹서와 같은 센서의 개발 덕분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